산타는 교복을 입을 수밖에 없어. 올해 크리스마스엔 산타가 올까요? 크리스마스에 하기 딱 좋은 게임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딱 오늘이죠? 나는 멍하니 방을 바라보았다. 아무런 소리도 색깔과 향기도 없는 방이다. 좀 인테리어가 좀 칙칙하긴 하네. 크리스마스가 대체 뭐라고 저렇게 난리일까? 하루하루 지나봤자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는데. 나는 숨을 깊게 내쉬었다. 그러고 보니 어릴 적엔 산타를 믿었었지. 산타 오지 않으려나? 아마 안 올 거야. 난 이제 어린이도 아니니까. 휴. 한숨을 쉬며 옆을 돌아보았다. 그러자 거기엔
선물을 줘.
산타? 산타가 왔어? 꼬마 산타가 있었다. 갑자기 튀어나와서 선물 달라고 하다니 당황스럽다. 아니, 어디로 들어온 거지? 방까지 없었는데. 모르겠다. 생각하지 말자. 미안, 줄 게 없어. 대체 어디서 나온 건지 모르겠지만 꼬마 산타는 귀여웠다.
남은 거 없어?
아니, 산타가 선물 줘야지 내가 왜 줘. 응, 돈이 없어.
다른 건?
컴퓨터는 줄 수 없어. 옷들도 줄 수 없어. 책들도 줄 수 없어. 최선의 것밖에 없거든.
그래도 줄 수 있는 다른 거 없어?
뭐?
꿈이나 희망 같은 거.
그것도 없어.
그래 보이네.
뭘. 웃는 얼굴로 팩폭을 박는군요. 미안. 가진 게 많은 사람에 가봐.
음...
흥 이라고 꼬마 산타는 이쪽을 흘겨보았다.
선물 주기 전까진 안 갈 거야.
아니, 네가 나한테 줘야지. 너 산타잖아. 맘대로 해. 환청일까? 꿈이라도 꾸는 걸까? 꼬마 산타는 웃으면서 내 주위를 뛰어다녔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 꿈인지 현실인지 모르겠어. 상관도 없지만 확실한 건 작고 예쁜 꼬마 산타가 내게서 떠나지 않는다는 거야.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 문을 잠갔다. 이걸로 이 방은 하나의 세계가 되었다. 침투받지 않는 고유한 세계. 나는 그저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서 문을 닫아버린 것뿐이니까. 세계에 나 하나만 있으면 돼. 나 혼자만 있는 세계면 돼. 그런데 산타는 여전히 주위를 돌아다니고 있다. 그저 뛰어다니고만 있다. 정신사납다. 앉아. 앉았다. 왠지 손 하면 손도 내밀어줄 것 같다. 해볼까요? <laughs> 그러진 말자. 넌 누구니?
산타.
교복을 입고 있잖아.
그래도 산타야.
하긴. 나도 처음에 보자마자 산타라고 눈치챘으니까. 어디서 눈치챘을까? 모르겠어. 하지만 가끔은 머릿속을 지워버리고 느낌만 쫓아가고 싶을 때가 있잖아. 오늘이 그랬어. 크리스마스 이브. 현실을 지워버리고 환상만 쫓아가고 싶을 때. 산타는 멸종하지 않았어?
교복을 입고 미소녀가 되어서 살아남았어.
산타도 살아남기 힘들군요. 그래서 산타는 교복을 입게 되었다. 미소녀가 된 심정은?
코스튬 플레이?
산타가 타락했구나.
아니야, 아니야. 교복을 입어도 마음만은 산타.
그런데 산타가 선물 가져가는 거야? 산타 원래 선물 주는 거 아니야?
회수 중이야.
회수?
응. 어릴 때 준 것들을 다시 회수하고 있어.
헉. 나 어릴 때 산타한테 받은 내 요술 블럭 없어졌는데. 왜?
빌려줬으니까.
빌려준 거였어? 뭘?
꿈, 희망, 미래, 뭐 그런 것들.
그게 빌려줬던 거야?
응. 이자까지 쳐서 다 받으려고 했는데
했는데
다 파산했더라.
다들 어른이 되어버렸군요. 아, 와. 산타는 사실 사채업자였습니다. 우리들은 속고 있었어요. 그래서 나에게 붙은 건 내게 주는 힘, 꿈과 희망을 받아내려고?
응. 이자까지 쳐서 다 받아낼 거야.
미안, 나도 다 날렸어.
으이.
산타는 마음의 타격을 받은 듯 움찔거렸다. 움찔움찔. 커엽다.
기한이 있어.
기한?
이십사 일과 이십오 일.
오늘하고 내일이네.
그 기간이 지나면 교복을 주인에게 돌려줘야 돼.
교복 빌려온 거였어? <laughs> 돌려주면 어떻게 되는데?
산타는 소멸해버려.
어? 어, 왜 그렇게 되는데?
산타는 교복을 입고 미소녀가 되어야만 멸종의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으니까.
뭐지 이 설정? 음, 어렵다.
요컨대
산타는 나에게 설명을 해주려고 하는 것 같다.
이십오 일이 지나면 무슨 짓을 해도 무용지물이야. 왜냐면 오늘과 내일만이 판타스틱 데이니까.
Wow, fantastic baby. Fantastic?
Fantastic.
아, 판타스틱. 그래. Fantastic, fantastic day. 그럼 산타는 이 일 만에 완답을 받아야 되는 거구나.
응, 급해.
미안, 나는 없어.
으이.
아침이구나. 창을 조금만 열어서 밖을 보니 해가 뜨고 있다. Fantastic day에도 해는 뜬다. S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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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nny day. 크리스마스 이브는 sunny day. 아, 판타스틱하지 않아. 태양은 눈을 싫어해서 다 죽여버렸나봐. 태워서 다 녹여버렸나봐. 불쌍한 눈. 태양이 다 그렇지. 양지가 다 그렇지. 현실 다 그렇지. 산타.
왜?
어? 루돌프는 어디 있어?
구워 먹었어.
에? 맛있어?
눈물 맛.
눈물맛?
산타는 배가 고파서 루돌프를 구워 먹었어. 산타는 사랑하는 루돌프를 먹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굶주렸었거든.
도대체 뭐지 이 설정? 어쩌다 그렇게 된 거야?
빌려간 꼬마들이 파산해버려서 알거지가 됐어.
에,
루돌프야, 루돌프야. 하지만 괜찮아. 루돌프는 내 속에 있으니까. 이걸로 우리는 영원히 함께.
제정신이 아니군요. 루돌프가 없으면 산타는 어떡해?
어떡하긴 걸어다니지.
걸어다녀?
루돌프는 날 수 있었지만 루돌프를 먹은 나는 날 수가 없어. 코를 빨갛게 칠해도 날 수가 없어.
루돌프를 위해 우린 잠시 묵념하기로 했다. 이십사 일과 이십오 일이 지나면 뭐해?
삼백육십삼 일 동안 꿈과 희망을 만들어. 그리고 그걸?
그리고 그걸
그리고 그걸 이십사 일과 이십오 일에 전부 뿌리지. 산타는 위대해!
휴일 없이라는군요. 산타는 위대하구나.
하지만 요즘엔 공장 운영이 잘 안 돼서 공장도 무너져 버렸어.
왜?
꿈과 희망을 빌려간 꼬마애들이 단체로 파산 신고를 해버렸으니까!
윽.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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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미안. 하지만 없어.
<laughs>
아침이 지나가고 오후가 되었다. Afternoon, 아, afternoon. 눈을 보고 싶어. 화이트 스노우, 하얀 세계. 하얀 세계가 보고 싶어. 꺼져라 태양아, 눈을 데려와.
배고파.
산타는 굶주렸다. 배고파?
내 속에 루돌프가 배고프다고 울부짖고 있어.
루돌프. 살아있었냐? 라면이 있어.
인스턴트는 싫어.
굶자.
이 나쁜 채무자!
채권자는 채무자에게 폭력을 휘둘렀습니다. 이마에 꿀밤을 맞았습니다. 전치 일 분. 나는 기절했다. 일 분이 지났다. 자, 부활.
다행이야.
이봐, 난 죽은 게 아니야.
판타스틱 데이니까 불가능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어.
판타스틱 데이. 방심할 순 없군. 판타스틱 데이. 산타!
왜?
왜 꼬마들에게 꿈과 희망 빌려주기 시작한 거야?
처음엔 팔았어.
팔았어?
응.
얼마에?
절망에.
오. 절망?
절망을 우리에게 팔면 희망을 준다고 했어.
장사가 돼?
그럭저럭 인기는 많았어.
그런데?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 인간들이 안 팔더라.
음,
주고 싶어도 못 준대.
못 줘?
껴안고 있으면서 안 떼진다고 소리를 질러.
아,
그래서 꿈과 희망을 빌려줬어.
음, 빌려준 안 뒤로 문제는 없어?
빌려주니까 버리더라.
어허이, 헉.
너도 버렸잖아, 이 채무자야!
이마에 꿀밤을 맞았습니다. 꿀밤 치고 너무 세서 쓰러질 뻔했다. 그럼 아까 하던 이야기 계속해서 그냥 주면 버리니까 빌려준 거야?
응. 이자까지 쳐서 엄청 크게 돌려받으려고.
해.
근데 인간들이 다 파산해버렸어.
에.
돌려줘! 돌려줘!
계속 똑같은 얘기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미안, 없어.
<laughs>
Afternoon이 지나가고 태양은 집으로 돌아갔다. 방 안에 있었으니 달라진 것도 없지만 난 산타에게 물을 타줬다. 어때?
루돌프가 울부짖고 있어. 미네랄 따위로 내 식욕을 채울 수 있을까 보냐! 라고 말해.
루돌프. 주제에 편식도 하고 있었냐? 산타!
왜?
그럼 산타 이제부터 어떻게 할 거야? 필요도 다 파산해버리니 뭔가 다른 방법을 구해야 할 것 같은데?
음, 너도 어서 고민해.
음... 우린 잠시 고민하기로 했다. 모르겠다.
으, 이 사채업자 아이디어도 상당히 참신한 거였는데.
욕심이 컸던 게 아닐까? 이자까지 받아내는 건 좀...
이 채무자! 십 년 전엔 분명히 백 배, 천 배로 키워서 돌려준다고 새끼손가락 걸고 약속했어. 게다가 네가 손에 침으로 도장도 찍고 손가락으로 사인까지 했잖아.
이 산타. 아무래도 나에게 한이 맺혀있는 것 같다.
돌려줘! 돌려줘! 백 배, 천 배로 돌려주기로 약속했잖아!
미안, 다 날려서 하나도 없어. 몇 번째 말하는 거야 이게. 산타는 마음에 타격을 받은 것 같다.
<laughs> 이제 정말 어쩌지?
산타는 정말 심란한 것 같다. 산타, 하루가 지나가고 있어. 조금 있으면 크리스마스 이브도 끝이야.
<laughs>
아, 지나갔다. 아무렇지 않게 크리스마스는 찾아왔다. 창을 조금은 열어서 밖을 보니 눈이 내리는 게 보였다. 와우, 눈이 내리고 있어. 펑펑 내리고 있어. 내일 눈을 뜨면 하얀색이 펼쳐지지 않을까? 산타, 밤샐까?
안 돼. 어린이는 일찍 자야 돼.
나 이제 어른이야.
아니야. 내가 교복을 입고 있지만 마음만은 산타인 것처럼 너도 겉으론 어른이지만 마음만은 어린이야.
마음?
외형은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마음. 마음만은 언제나 산타야. <laughs> 잘 자.
산타는 이불 덮고 누웠다. 나도 이불 덮고 누웠다. 어쩌다 보니 한 이불을 같이 쓰게 되었다. 좋은 꿈 꿔, 산타.
허니드림, 소년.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세상은 하얗고 깨끗한데 하늘엔 서리가 듬뿍 담긴 태양이 있어. 태양의 눈들 하나씩 죽여버리고 있어. 산타,
왜?
태양 좀 치워줘. 판타스틱 데이가 가능하겠지?
부탁해봐.
야, 태양! 집에 가!
어,
무시했어.
현실이 다 그래.
흑. 산타는 눈을 굴리기 시작했다. 산타, 뭐해?
<laughs> 눈사람을 만들어.
아하. 나도 눈을 굴렸다. 굴려라, 굴려라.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그르르르. 작은 공이 완성되었다. 산타는 몸통을 쓸 공을 만들었다. 나는 그 위에 작은 공을 올려놓았다. <laughs> 허허, 귀엽네요. 눈사람이 완성되었다. 이제 어쩌지? 여기 놔두면 태양이 죽여버릴 텐데.
어, 그렇네. 하루살이야.
하루살이.
하루만 반짝하고 생기는 희망. 다음 날이 되면 스르르 녹아버려.
에,
반짝할 땐 기쁜데 녹고 나면 잊어버려. 없었던 것처럼 잊어버려.
에.
아, 정말 어떻게 해야 될까?
산타는 나를 슬쩍 쳐다보았다. 크리스마스는 열네 시간밖에 남지 않았다. 판타스틱 데이는 열네 시간밖에 남지 않았다. 희망은 열네 시간밖에 남지 않았다. 오늘이 지나면 녹아서 죽는다. 그 전에 어떻게 유지시킬 방법을 찾아야 된다. 냉장고에 넣어놓을까?
그러면 안 커. 딱딱해지고 굳어지기만 해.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
어,
산타는 의기소침해 보인다.
이제 정말 어쩔 수 없는 걸까?
산타는 나를 쳐다보았다.
그냥 줘도 안 되고, 팔아도 안 되고, 빌려줘도 안 돼. 산타는 힘들어. 빛이 보이지 않아.
음...
내가 마지막이란 말이야.
에?
산타는 멸종당했어. 내가 유일하게 살아남은 산타야.
누가 멸종시켰어?
너잖아, 이 채무자야!
아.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폭력을 휘둘렀다.
턱에 스매시를 정통으로 날렸다. 으악! 엄청 아파.
아파도 싸.
으.
한 시간 동안 생각을 해봤는데
나는 한 시간 동안 아무 생각 없이 눈만 굴렸는데. 좋은 아이디어 떠올랐어?
음, 썩 좋진 않은 아이디어가 하나 떠올랐어.
뭔데?
시청 앞에서 파업할까?
하지마.
왜? 꿈과 희망을 주는 것도 노동이야.
아무도 안 알아줘.
음...
오후가 지나 저녁이 되었다. 우리는 집으로 돌아왔다. 산타, 저녁이 됐어. 근데 하필 교복이야? 코스튬 플레이라면 다른 것도 많잖아.
교복을 입은 산타는 영원히 십 대야.
아, 그래서 십 대?
마음은 산타지만 교복을 입었으니 생긴 것도 십 대.
그럼 사실은 할아버지라는 겁니까? 아.
에이, 너도 교복을 입어!
에? 정신을 차려보니 교복을 입고 있었다. 이거 묘하네. 고등학생이 된 느낌이야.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산타는 기뻐 보인다.
산타는 힘이 없어. 그래서 조금밖에 해줄 수 없어.
응?
그래도 만들어주었으니까 내년까지 천배로 불려.
뭘?
꿈과 희망.
언제 만들어줬는데?
교복.
에? 교복의 꿈과 희망이야?
원래부터 네 속에 있던 거니까 그냥 꺼냈을 뿐이야. 조금씩 불리면 돼.
하지만 내일 되면 녹아서 죽어버릴 것 같은데. 산타,
어?
미안해.
미안하면 좀 갚아, 이 채무자야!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폭력을. 아니 들으네? 산타는 멍하니 나를 보았다.
이제 시간이 없어. 한
뭐가?
시간밖에 남지 않았다고.
크리스마스가 한 시간밖에 안 남았구나. 한 시간 만에 꿈과 희망을 구하는 건 무리겠지? 산타, 부탁이 있어.
뭐야, 채무자?
내년에도 와줘.
어, 내년에도?
응, 내년에도.
음, 그걸로 괜찮겠어?
사실 안 괜찮아.
어이.
나 꿈과 희망 분리하려는 노력은 하겠지만 태양이 너무 강해서 내일 나 죽어버릴지도 몰라. 만약 그렇게 되어도 판타스틱 데이까지 기다릴게. 다시 희망을 빌릴 수 있을 때까지.
이 채무자야, 지금 네가 진 빚이 얼마인지 알아?
어, 얼만데?
일곱 살 때 빌려줘서 이자가 십삼 년 동안이나 쌓여있어.
갚으려면 얼마나 해야 돼?
열세 명에게 꿈과 희망을 줘야 돼.
어허. 다단계 사업이야?
산타도 먹고 살아야지.
정말 사악한 산타다. 열세 배로 갚으라니.
좋아. 내년에 올게. 그때까지 열세 명에게 꿈과 희망을 주지 않으면 이자를 쳐서 열 배로 늘려버릴 거야.
백삼십 명?
그 다음 해에도 또 와서 할당량을 못 채웠으면 천삼백 명으로 늘려버릴 거야.
사악하군요. 와, 완전 악덕 사채업자 같아.
<laughs>
웃을 일이 아니야. 악덕 사채업자는 미소를 지었다.
힘내.
에?
남극과 북극은 녹지 않아.
에?
처음엔 녹아도 녹지 않을 정도로 많아지고 단단해지면 돼.
냉장고에 넣어서?
그럼 단단해지기만 하고 많아지지가 않잖아.
에?
<laughs> 힘내.
응.
태양이 또 죽여버리면 내년에 판타스틱 데이에 또 빌려줄게.
할당량은 열 배로?
그렇지.
와, 게다가 다단계 사업?
그래, 수억 명쯤 만들어봐.
무리야, 무리.
괜찮아. 다단계라면 가능해.
하. 짧았던 크리스마스도 이제 끝나가고 있다. 네, 정말 올 거지?
응.
그때 내가 어떻게 되었을지 모르겠어.
나도 몰라.
그래도 말이야.
그래도?
기다릴게.
약속이야?
약속은 안 할래. 깨어질 것 같으니까.
으이, 채무자 따위가.
흐흐. 크리스마스가 끝나간다. 안 가?
마지막으로 한마디.
뭔데?
고마워.
응? 왜?
마지막이었어.
뭐가?
마지막 고객이었어. 네가.
아.
다행이야. 일자리를 잃지 않아서.
산타는 웃는 모습이 왠지 아련하게 느껴졌다.
나 내년까지 백삼십 개의 꿈과 희망을 만들 테니까
음?
시작은 가볍게 열세 개. 내년엔 백삼십 개를 들고 올게. 그때는 다른 사람도 같이 있어야 될지도 모르겠어.
음.
그 다음 해엔 천삼백 개. 그 다음 해엔 만 삼천 개. 그 다음 해엔 십삼만 개.
와우.
그렇게 되면 공장도 다시 돌릴 수 있어.
산타!
어?
네 꿈 뭐야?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거야.
그렇구나.
그렇지.
힘내!
너도?
<laughs> 잘가 산타! 내년에 보자. 크리스마스가 지나갔다. 십이월 이십육일. 판타스틱 데이는 끝났다. 하지만 내 마음속은 여전히 판타스틱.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면 태양이 판타스틱을 죽여버릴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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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을 열자. 냉장고 속에 넣어두면 단단해지만 하지 망해지진 않으니까. 일 년간 버텨보자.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면서 버텨보자. 나는 다음에 크리스마스를 기다린다. 다녀와, 산타. 기다릴게.
산타는 루돌프를 먹을 수밖에 없어.
먹지 마! 자, 이렇게 산타는 교복을 입을 수밖에 없어. 짧고 강렬하게 플레이해봤습니다. 뭐 선택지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스토리 쭉 보는 건데, 설정이나 그런 좀 세세한 <laughs> 부분은 이게 뭐지? 싶었지만 그래도 좀 관통한 주제 같은 거는 나름 메시지를 남겨주고 있는 것 같네요. 자, 여러분도 크리스마스 재밌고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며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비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산타가 돌아왔어.